안녕하세요. 지지파파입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4월 11일 새벽 5시입니다. 운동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선거 잘 하셨죠? 오늘은 오랜만에 런닝 좀 해보려고 합니다. 피지컬 100 때문에 뭔가 달리기에 대한 욕구가 불타올랐거든요. 근데 지금 유산소만 하면은 근손실이 나기 때문에 턱걸이 10개랑 hanging leg raise 10개씩 해서 이것도 슈퍼세트라고 말해도 되나? 아닌 것 같은데 아무튼 그렇게 묶어서 4세트만 하고 러닝 좀 뛰어주려고 합니다. 요즘 턱걸이 좀 또 쉬었다고 무겁네요. 다음은 hanging leg raise입니다. 이것은 몸을 풀어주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반동을 써서 어떻게 10개를 하든 그냥 자유롭게 10개를 했습니다. 근데 뭔가 좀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팔굽혀펴기 10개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묶어서 4세트 하니까 몸이 쫙쫙 잘 풀리더라고요. 몸 풀기에는 이 세 가지 운동 좋은 것 같습니다. 1세트 완료! 이제는 러닝 좀 뛰어보려고 합니다. 몇 개월 만에 뛰는 거기 때문에 무리를 하지 않게 처음에는 속도를 6km로 맞춰가지고 팔도 풀어주고 팔도 돌려주고 다리도 풀어주고 천천히 1분 30초 정도는 이렇게 풀어준 것 같습니다. 몸도 준비가 돼야 안 다치거든요. 천천히 6km로 1분 30초 정도 해주다가 9km로 약 5분 정도 달려줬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몸이 풀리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12km로 올려서 진짜 최선을 다해서 호흡을 가다듬고 규칙적으로 뛰려고 노력했습니다. 정말 힘들더라고요. 간만에 뛰니까 심장이 터질 것 같고 다리도 아프고 와 진짜 땀도 주룩주룩 나고 칼로리 태우는 데는 역시 러닝만 한 게 없는 것 같습니다. 꼭 한 번씩 해줘야겠어요. 또 이렇게 말만 하고 안 할 수도 있지만요. 또 어디서 주워 들은 건데 러너들이 하체가 좋더라고요. 제가 하체가 좀 안 좋기 때문에 러닝을 좀 하면은 하체가 좀 좋아지지 않을까 약간 기대해 봅니다. 오늘 이렇게 12km로 15분 안 쉬고 달렸습니다. 이제 거의 다 목표에 다다랐습니다. 김치 한번 해주고 자, 4.95km. 지금 27분 33초, 4초, 5초를 지나가고 있네요. 와, 27분 대 끊으려고 정말 정말 열심히 달렸습니다. 힘들더라고요, 진짜. 아무튼 5km 27분 45초 완주 완료! 아, 운동을 끝마치고 나왔습니다. 와, 간만에 안 하던 이제 러닝을 하려고 하니까 엄청 힘드네요. 아, 러닝은 연습이 필요한데 오늘 카메라 힘으로 진짜 5km 27분 45초 뛰었습니다. 요즘 유튜브 보니까 뛰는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리고 피지컬 100에서도 이게 처음에 트레드밀 뛰었잖아요. 그거 보고 약간 뛰고 싶어가지고 한번 따라해봤습니다. 역시나 와, 따라가질 못하겠네요. 아이고, 아무튼 근데 러닝을 하니까 확실히 칼로리 소모랑 진짜 땀이 엄청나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뿌듯해요. 여러분들도 아침 공복 러닝 한번 해보시길 추천합니다. 자, 이제 씻고 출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